안녕하세요. 초중고 영어 수학 전문 학원 네오학원입니다. 우리 아이는 왜 공부를 잘 못할까? 항상 고민이 많으시죠? 네오학원은 우리 학생들을 위한 맞춤 학습을 제공하는 공간입니다. 누구나 우등생이 되고 싶어 하지만 습관을 만드는 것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네오학원은 학생들에게 공부 습관을 만들어주고 목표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베테랑 선생님들이 이끌어줍니다. 목표를 세우고 하나씩 실천해 나가면서 성취감을 느끼게 됩니다. 우등생과 열등생의 차이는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어떤 프로그램으로 어떻게 도와주느냐가 성패를 좌우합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네오학원으로 오세요. 새롭고 재밌게 모두가 열심히 공부하는 곳. 영어와 수학뿐만 아니라 모든 과목들을 스케줄링해서 우등생으로 만들어주는 곳. 초3부터 수능 입시까지 네오에서 해결해드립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 아이도 할 수 있습니다. 네오학원에서 만나요.